음, 나오샤 왜 그래? 주막으로 가야겠어. 주막에 가면은 스토리가 이어지나봐요. 주막으로 가보죠. 이거 서브 퀘스트는 사실상 안 해도 되니까 메인만 쭉 달립시다. 야, 그 테이블 위에서 춤추면은 가게 주인이 뭐가 되냐?
妖 精王の 忠告を聞き入れなかった。
신발은 벗고 올라가던가.
演奏が始まってる。このまま聴きましょう。
또 설마 또 설마 또 그 스크롤 압박?
あれか、ニーチェのやつが里の入り口で大騒ぎしてるぞ。
아우 쉣! 갑분싸! 아니! 아, 야!
レーカーを出せと言っている。
아, 타이밍 좀 보고 들어와라.
誰か 止 めてくれ。
니우샤는 또 뭐야?
見に行ってみよ
그래피 가서 확인해보자. 너 설마 갑자기 대반전으로 네가 알고 보니 요정왕, 요정 여왕이었다 그런 거 아니지? 오르몰리야. 아우 쉣! 진짜 이 자식. 아, 허리 흔드는 자식 아니야. 아우!
ワイン、お前の隊長はどこかで死んだのか？
なんだよその態度は。リーダーを探すなら自分で探せよ。
비호감의
こんなところで騒いでないで。
집결.
俺はお前に聞いてんのか？何勝手に返事してんだ。まったく、これだから野 蛮人に育てられた野良妖精は。
아우 쉣. 꿀렁거리는 거 봐. 야만스러운 요정? 요정이 야만스럽다고?
なんだとこ
こいつめ。
らないからな。
아, 이거 번역을 왜 이렇게 없애놨어?
おや、どこから言葉遣いの悪い声が聞こえると思ったら、どこかで拾われた野良じゃないか。
이거 뭐 사실상 의역인데? 빡쳤다.
なんだその顔はやろうっていうのか。
와, 저 혓바닥 진짜 잘라버리고 싶네.
お前た ち村人が 森の番人を名乗って林の中を回っても何も守れていないじゃないか。
그만 흔들어! 기본적으로 몸의 근육 자체가 저렇게 돼 있나봐. 근데 얘는 무슨 허벅지는 왜 저렇게 크냐?
もう一度俺の家族を侮辱してみろ。
ワイン。
아이, 지금 <laughs> 감동해버렸죠? 자기 때문에 화나주니까.
あらららら、言葉で勝てないと手を出すのか。
어우, 쉣.
フサルハイムに戻ったらしか るべき場所に報告させてもらうよ。
가끔은 매가 약이야. 이 자식 뇌를 한번 흔들어줘야겠는데? 제정신이 아니야. 내 생각에는 어디 부딪혀가지고 뭔가 사람으로서의 중요한 거를 결여한 것 같아. 왜 이렇게 됐냐고? 어, 저 자식한테 물어봐.
お、お前たち。
쫄아버렸다.
よし、今日のところ は。
허리 흔들면서 얘기하지 마라. 그게 사과하는 태도야?
おい、みんな早く来いよ。
어야, 제가 뭐라고.
아, 조졌다. 야, 시선 돌리지 마.
市場の方から突然鶏が走ってきて捕まえきれないんだ。一体どこから来たんだ。
야, 닭 부족하댔지. 저기 <laughs> 닭 많대. 가 잡아 빨리. 어, 뭐야, 하늘에서 닭이 떨어지는데? 천장이 천장이 뚫렸나?
逃げ出したようだ。逃がすな、早く捕まえるんだ。
닭들이 하늘을 날고 있어. 옛날에 그 애니메이션 영화? 로켓치킨인가? 약간 그런 느낌의 이름이었는데 그거 생각나네. 그 근데 이거 뭔가를 피해서 도망치는 것 같다는 떡밥이냐? 드래곤이라도 오는 거야? 갑자기 스카이림 되는 거 아니지?
変だな、鶏。
ウザートではよくこんなおかしなことが起きるのかい？
아, 뭔 소리야. 우자토를 무슨. 아, 우리 너네랑 똑같아. 얘가 시골 무시하네?
そうだな。ここは山も川も綺麗で資源 が 豊富だから、ウサギ狩りをしてて も焼き鳥にありつけるのさ。
다 있어. 있을 거 있다고. 얘 우자토에도 맥도날드 있고, 어? 케이에프씨 있고 다 있어.
はい は い、そうですか。
영화관도 있고 다 있다고. 자식이. 아, 수도 출신이라고 무시하는 거 보소.
モモ、
가서 잡아 너도 그러면. 아, 자급자족해. 야, 닭들이 저렇게 넘쳐나오는 거 보면은 브란드 범인 아니잖아.
まだ言うか。あのな。
お前。
行こ行こ、もしもし、早く行かないと夜になるぞ。
그리고 그 닭 없어진 걸 왜 나한테 와서 얘기하는 거야.
ああ。
직접 가서 얘기하던가. 그냥 무기로 무기로 휘둘러? 알았어. 그냥 후드려 패라고? 어우, 쉣! 너무 야만적이에요, 진짜. 그냥 뚝딱 패면 돼. 어우, 개꿀. 근데 고기가 바로바로 나오네. 마나고기. 야, 얘네는 <laughs> 양처럼 평화적으로 평화적으로 그냥 패면 안 돼? 아, 저, 저 자식 문어크로 설마.
おや。
아니, 뭐야? 사차원 주머니야? 야, 그래도 걔가 착하네. 다 안 가져가고 세 마리 남겨놨네. 걔도 나름 신경 쓴 거야. 우리 세 명 있는 거 보고 모르몰리아는 계산에 안 넣고 세 명 있으니까 한 명당 한 마리씩 뜯게 하려고 세 개는 남겨둔 거지, 세 마리는. 어, 뭐야? 아, 갑자기 수인이 등장해버리네? 진짜 리얼 수인?
아, 저것도 나한테 도와달라 하겠구만. 포달라? 컵이 마를 때까지 마시는 걸 의미하지. 먹고 마시고 죽자야? 포달라? 포달라가 아니야. 여기서는 메달라라고 한다. 고나루에서 온 아나썰. 아, 그 계속 이름만 듣던 고나루. 터프족 찍찍이. 찍찍이. <laughs> 저기 이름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니야? 찍찍이한테 미안하잖아. 아니, 당신은 에노라의 여행자, 터널 예술가, 지하의 착한 친구. 아, 그냥 터브라고 해, 터브. Too much talker네 진짜. 안녕 찍찍이. 크, 귀염둥이. 이건 새로운 정보인데. 아까는 그런 소리 없었잖아. 뭘 정보가 하나씩 추가되냐? 보스몹도 있나봐. 흥, 까지 우두머리 터브가 뭐가 무서워. 난 아무도 안, 하나도 안 무섭다고. 이미 그리핀 잡았으니까. 일 끝나면 한 잔씩 돌린대. 술이라고? 미안하지만 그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어? 개다!
いったった。
고양이 소녀!
お尻をぶつけちゃった。ウザートのウサギは何なの？ウザートはやっぱりどれも筋肉質だ。あ
너무하네. 우자토 무시하나?
れ？温かい水気を含んだ空気が。
자식, 넌 진짜 잡으면은 키워버릴 거야. 예절교육부터 단단히 시켜야겠다. 뭘 많아? 약간 느낌이 메트로바니아 게임 느낌 됐는데?
ヘイ！にゃにゃにゃにゃん！
어? 얜 도적인가봐.
ヘイ！うわ、こんなところに温泉が。
어? 온천?
水温もちょうどいい。
설마 이 상황에서 온천 들어가진 않겠지? 너무 서비스 신 아니니? 아! <laughs> 아, 아.
周りに誰もいない。それじゃあ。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서비스 신!
気持ちいい。こんなにのびのびしたのは久 しぶりだ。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어, 갓게임이야.
胸元を開けるって幸せ。一人で長いことさすらって、
얘도 옷을 입으면 말라 보이는 타입이구나.
樹海を抜けて山を越えて。
이거 정석대로라면은 주인공이 이때 여기 온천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ずっ と運が悪か ったな。とにかく逃げに逃げて、
누가 봐도 예상할 수 있죠?
お 前たちがバレないようにするため、すごく窮屈だった。
충분히 예측 가능. 만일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냐?
え？
에? 아니네, 터브네.
ちびどっぽ？
여기 옷 털어 간다. 야, 저기 팬티 털어 간다.
私の服 で遊ぶのが好きなのか。パンツは噛みつかないでよね。
먹고 있는데?
<laughs> もふもふしててかわいいな。
여자의 팬티 맛있다.
うーん。
Oh, shit.
こら！お前たち！
아, <laughs> 뭐야, 너 그럼 어떡해? 뭘 어떡하긴 어떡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어떤 게임이든 횡스크롤 게임은 이놈의 박쥐가 문제야, 박쥐가. 얘들아, 뒤에 있어. 여기 위험해. 내가 먼저 앞, 앞장서서 가볼 테니까 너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전투도 도움 안 주는 녀석들. 이것은 오랫동안 막혀 있었어. 이 안이 위험한지 아닌지는 나도 몰라. 내키지 않는 사람은 지금이라도 마을로 돌아가. 얘들아, 돌아가. 어, 뭐야?
ずいぶん奥までついてきてしまったにゃ。
어, 고양이녀! 너 어떻게 된 거야?
あの野郎ども、可愛いからって勝手な真似を。
아! 아! 옷을 찾아버렸다.
とにかくズボンを履かなきゃ。
여기서 이제 내가 등장하겠지?
うーん、ズボンが泥だらけ。もうや
갓게임.
だ。ん？何かが後ろに？
아! 홀리 쉣! 신부로 삼으러 왔다.
う、嘘でしょ。冗談だよね。あれはな、な、な、な、なんなのさ。
위도수는 없나 보네. Oh, shit!
離して、この変態ドッポ。
크기 차이 봐.
早く離せってば。
하하하하.
離さないと。くらえ、お色気の術。
어? 이 상황에서?
いやー、やめて。ほら、そんなに力を入れたら、あー、いたった
저기 이 상황에서 더 역효과 아닐까? 널 구해준 건 너 자신이 아니야.
やっぱ りあのチビ。
바로 나라고. 다른 누구도 아닌.
えっと、服は服は
와, 흔들리는 거 봐. 아! 눈과 눈이 마주친 순간에.
来ないで。
そんなに驚いて。それにしてもこのキングドッポはでかいな。
와, 킹터브.
お、お前、こっち来るなって言ってるだろ。
또 도망칠 거잖아. 안 돼. 안 놓아줘.
違うだろう。
こっち見るな。このままじゃまずい。
何ビビってんだ。めめしく縮こまってないで男なら胸を張れよ。
남자요? 뭔 개소리야.
にゃー、やっと僕の服。早く早く着ないと。にゃ
아, 아!
大きすぎないか。
ー。すごく可愛いですね。 あややい、この。
카와이야, 씨. 저, 저기! 거기, 레이디? 뭐 한 거야?
おいちびすけ、どこに行くんだ。
또 도망쳐! 아!
逃げ足の早い。
구해줬는데 또 도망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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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지 마! 아, 야, 한 대! 단 한 대! 아! 엔딩, 빅, 엔딩, 깔끔. 아, 아! 아우, 야, 뒤질 뻔, 뒤질 것 같은데? 엥? 뭐야? 집 바로 옆이라고? 빨리 막아버려, 이거! 돌아왔어. 사실상 두더지들은 별 문제가 아니었는데 깨시가 문제더라고. 그래도 깨시가 나왔으니까 이건 갓겜이겠지?
わあ、よかった。
아나솔은 이제부터 어디든지 가면 만날 수가 있대.
ほと んどの場合は素早く届けられるので、好きなところへお送りしますよ。
이거 근데 뭐 사실상 나오는 거 보면은 십칠 금 이상인데? 은근히 나올 거 다 나와요. 이상야르테.
キー널
정보 활용 시간, 정활 시간 또 왔다. 아나솔이 사업을 시작했다. 아나솔은 텐트가 있는 곳에서 기다리고 있다. 사용 중인 무기가 질리거나 공격력이 너무 낮다 싶으면 아나솔에게 쓸만한 물건이 있는지 물어봐. 기억해! 구매한 장비는 장비 채널에서 무기를 장착해야 사용할 수 있어. 어, 뭐야? 이제 와서 물이라고?
신문은 많을수록 좋은 것. 아, 아이템 거래, 쓰잘데기 없는 물건들 거래 가능하다고?
星の動きが少し乱れてる。
첨성술사. 왜 그래? 우자토에 재앙이 닥친다고? 곧 붉은 달이 뜨고 악마들이 길거리를 활보하고 우자토는 피로 젖게 될 거래. 없나 불, 불길한 소리를 하네? 나는 네오리가 축제 의상을 입고 행진해서 춤추는 모습이 제일 기대되는데 넌 어때, 트론제야? 역대 축제 중에 가장 멋진 축제가 될 것 같아. 처음이자 마지막인 특별한 축제. 어? 네오리 춤을 보면 신들이든 악마든 모두 하던 일을 멈추고 감상하게 될 거란 말이지. <laughs> 그냥 사랑한다 말해. 걱정 마. 손재주 하나는 자신 있으니까 오늘 저녁까지 완성해줄게. 나 뭐 부적도 만들어? 근데 나 너무 다리가 가는 거 아니야? 알다리야 알다리. 톡하고 부러지겠어. 이 히로인이라는 게 무슨 신이 정해가지고 뽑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거든요. 여기 나온 바로는, 아직까지 나온 바로는 그 무슨 축제 행사 같은 데서 춤추고 거리 행진하는 그런 마스코트 같은 느낌인데
とか紙とか。
진짜 북유럽 신화 느낌이 확확 나요. 발키리기도 그렇고 이 전사들이 죽으면은 저기 신들이 훌륭한 전사들을 데리고 올라간다는 발하르 이런데 데려간다 이런 얘기도 그렇고.
でもしん今はまだナイルのそばにいてやれるけど、 キサルハイムに着いたら。
아, 완전히 가버리는 거구나.
喧嘩売ってんだろ！
아, 진짜 겁나 답답하네.
てめえ。ほら、かかってこい。ビビってたまるか。
오르몰리아가 이 정도면 천사 아닐까?
こいつめ。そうだよ！俺はシスコンだし、ナイルと別れるのが辛い。
아, 여기서 꽁트할 시간에 좀 빨리 가지.
それじゃあ 行こうか。
아니, 결국 갈 거면서?
とにかく突っ込むか、船に。
よし。
じゃあ急いで出発だ。
なあ、
なんだ？ん？
ありがとう。
すまんね。
いませんが、誘 惑を遠ざ けることを求めます。
뭐, 뭘 입은 거야? 아니, 미친, 무슨!
我らが心、バルハナのすべての霊に祈りを。
<laughs> 아니, 잠깐만! 아, 하의가 왜 이래?
すべてが神々に帰されんことを。
천, 천 쪼가리 하나 둘렀네? 수영복 위에다가? 수영복도 무슨 붕대 같은 거를.
お兄ちゃん。お
근데 인상이 너무 많이 달라졌다. 이게 네오리 그런 파렴치한 복장 오빠는 인정할 수 없다. 뭐야 그게?
兄ちゃん。
지금 뭐 천조가리 <laughs> 옷이 뭐 내가 팔만 가렸네? 이거 트론제아가 들어갈 틈이 없다. 오빠 먼저 능가하지 않는 이상은 결혼 불가능인데? 조졌다. 블러드아이 왔나보다. 예측한 대로 됐죠?
諸君頼んだよ兄弟。
아니 이 타이밍에 간다고? 기다렸다가
ナイルは初めての遠出だ。
그 짐승 같은 소리만 하는 거지? 나인헤드의 노래 오는 건가? 악의 화신 자부다쉬. 아홉 개의 머리를 가진 수룡 같은 건가? 할머니도 어젯밤에 말씀하셨어. 혹시 전설의 존재가 깨어난 건 아닐까? <laughs> 뭐가 웃긴 거야? 누가 봐도 나를 차기 장로로 점찍어두고 가르치는 그런 느낌인데? 그레이트 핸즈라는 빛나는 석상이 있었다. 아버지는 대체 어떻게 돌아가신 걸까? 엘림브 사람은 에노라의 무기장인. 그럼 트론자안의 아버지는요? 웁살크 요르툰. 아, 그 수도의 무기장인이었는데 같은 무기장인이었던 트론제 아빠한테 무기장인 자리에 넘기고 우자토로 돌아와서 살았대. 엘더님, 저희 아버지가 헨지에 그렇게 자주 갔다면 저도 갈 수 있게 허락해주시면 안 될까요? 맡겨주시면 그러고 싶습니다! 코르스키포의 적 붉은 마녀? 붉은 마녀? 아름다우실 것 같은데. 붉은 마녀? 설마 그 히로인 개야? 머리카락 붉은색이라서?